나중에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 회사를 지금 봐야 돼요. 지금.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엔비디아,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와 같은 하드웨어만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과열이 돼 있어. 근데 소프트웨어 회사는 아직 덜 과열이 돼 있어. 하지만 제 소견으로는 주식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로 딱 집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먼저. 근데 최근에 가장 각광받는 주식, 해외에서는 엔비디아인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뭐 SK하이닉스 또는 한미반도체 뭐 이런 주식들이 가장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 그 연관관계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AI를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업체들, 챗GPT를 제공하는 오픈 AI라든지 뭐 구글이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뭐가 필요하냐면 AI를 제공할 만한 서버가 필요해요. 큰 컴퓨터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큰 컴퓨터에 들어가야 하는 반도체를 잘 만드는 놈이 엔비디아, SK하이닉스, 뭐 한미반도체 이런 회사들인 거예요. 쉽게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앞으로는 모든 사람들이 AI를 쓸 것 같은데 그러면 그 반도체가 너무너무 많이 필요할 거고, 그러면 이 AI 관련 반도체 회사들은 계속 대박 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게 관련주들을 투자하시는 분들의 심리인 것 같습니다. 그 사실은 맞는 것 같아요. 저도 AI가 스마트폰 이래로 가장 큰 인류의 변혁 중에 하나인 것 같거든요. 저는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이미 프로 펀드 매니저였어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한 5년 정도, 그리고 더 애플 같은 기업은 더 긴 기간 동안 주가도 오르고 상당한 실적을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반드시 공부해야 되고 꾸준히 추적 관찰해야만 할 장기 트렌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무슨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냐면, 주가라고 하는 거는 기업의 본질 가치를 장기적으로는 따라가는데 단기적으로는 그것보다 과열될 수도 있고 또는 잘하고 있지만 주가 막 떨어져서 소외당할 수도 있다. 그게 두 가지 특징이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제가 여기서 이 얘기하는 거, 일반 분들이 보라는 유튜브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관심 많다는 얘기고, 여러분들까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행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저는 독서를 권해드립니다. 독서를 하는 분들이 훨씬 더 행복하게 산다고 합니다. 독서를 많이 하게 되면 어휘력이 커집니다. 타인의 말을 더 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독서 한 명에 참가하셔서 독서를요, 습관으로 만드시고 행복도 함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 AI용 반도체 주식에 대한 관심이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다 있다. 그러니까 그 AI용 반도체 회사들이 앞으로 쭉 잘 된다고 가정하더라도 이게 기업의 가치예요, 제 손이. 근데 그것보다 주가가 더 높이가 있다면, 기업의 가치보다 더 높이가 있다면 언젠가는 떨어지거나 또는 기업의 가치가 쭉 올라가도 그 다음부터는 주가가 안 오를 수도 있는 게 주식시장의 자연적인 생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I가 된다 안 된다? 그거는 저도 모르고 딴 사람도 몰라요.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저는 AI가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쪽에 속해요. 하지만 더 확실한 건 잘 됐을 때도 주가가 안 오를 수 있을 만큼 과열돼 있는 건 사실이다. 어떤 분야에서? AI용 반도체 분야에서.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느냐? 이 반도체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하면 하드웨어입니다. 물건이에요, 물건. 여러분들이 챗GPT, 페이스북, 유튜브 이거는 유형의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건 서비스고 그건 소프트웨어입니다. 근데 이 하드웨어라고 하는 건요, 뭔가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찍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잘 될지 안 될지 예측을 해서 찍어내야 돼요. 3년 후, 5년 후에 공장을 이만큼 지을까? 저만큼 지을까? 훌륭한 분들이 예측해서 하는 거지만 미래는 누구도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이 생산을 하면 운 나쁘게도 생산 공장을 막 지어놨는데 그거보다 좀 덜 필요하면 그게 공급 과잉, 재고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만들어 놨으니까 어쩔 수 없어. 팔긴 팔아야 돼. 그러면 헐값에 파는 거죠. 반대로 예측을 잘 못해가지고 좀 덜 생산했어. 그러면 가격은 막 천정부지로 치솟죠. 하지만 많이 팔지 못해요. 농산물이랑 비슷해요. 추석 제수상에 올라가는 사과가 10,000원이 되면 옛날보다 농민들이 돈을 많이 벌 것 같지만 사과나무가 덜 열려가지고 열매가 그러면 10,000원에 팔아봐야 소용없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너무너무 많이 생산해가지고 아, 올해는 사과나무 정말 열매 많이, 많이 열렸네 라고 생각해도 사과가 똥값에 거래되면 아, 이거 굳이 수확해가지고 트럭에 실어서 서울에 보내느니 안 되겠다 하니까 밭을 갈아엎는 거거든요. 어떤 거든지 이 유형의 재화, 하드웨어는 공급 과잉, 공급 부족이 왔다 갔다 돼 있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열되게 되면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주식에 대한 현재 진단입니다. 닷컴 버블처럼 막 폭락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그거와는 저는 다르다고 생각해요. 왜 다르냐면 저는 사실 닷컴 버블 때는 대학생 그리고 고등학생 말 대학생이었기 때문에 정확히 기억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주식 투자자로서 과거 역사를 공부하면서 이제 알게 된 사실인데 닷컴 버블이 왜 닷컴 버블이냐? 회사 이름을 땡 닷컴으로만 바꾸면 그냥 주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투자자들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공부를 안 하던 시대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뭘 하는지 돈을 많이 버는지가 아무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정말 정말 실체가 없는 회사들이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떨어지는 일이 발생을 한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AI의 하드웨어 회사에 집중된 주식시장 시황이거든요.
이 하드웨어를 만들려면 아까 얘기했지만 공장이 있어야 돼요. 엄청나게 똑똑한 연구원들도 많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잘 나가는 놈들이 주가가 많이 오른 것뿐이지 쭉정이 같은 안 좋은 주식들, 안 좋은 기업까지 다 막 올라가지고 모든 회사가 AI만 되면 주가가 오르는 그런 장세와는 다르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팩트라고 받아들이고 싶다. 앞으로도 잘 될 것 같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과열돼 있는 것이 문제다라는 거죠. 이 같은 트렌드, 같은 테마를 본다 하더라도 조금 더 한꺼풀 벗겨서 생각을 해보고 또는 좀 더 길게 투자를 하려는 시야를 가지면 사실은 돈 벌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짧은 기간에 많은 돈을 벌어야겠다? 이런 욕심만 없으면 투자를 하는데 조금 더 쉬워지고 손실을 보더라도 덜 보고 수익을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인데, 그걸 이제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제가 아까 그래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나눠서 말씀드린 거예요. 하드웨어는 지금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왜? 많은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너도 나도 AI 하려고 이 반도체를 막 사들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 AI용 반도체의 수요가 공급에 비해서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엔비디아가 지금 돈 버는 이유고, 그게 엔비디아가 주가가 오른 이유이거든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주가가 별로 안 오르고 하이닉스가 오르는 이유가, 하이닉스는 엔비디아한테 제품을 공급했고 삼성전자 아직 공급을 못했으니까 하이닉스는 2등 회사지만 AI 관련주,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1등 업체지만 AI 비관련주, 이러니까 주가가 희비가 갈린 거예요. 그러면 소프트웨어 회사가 이거 샀잖아요. 많이 샀잖아요. 그러고 나면 공급 과잉이 언젠가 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고 나면 반도체 가격이 어떻게 된다? 공급 과잉이 되면 반도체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면 수요자인 소프트웨어 회사 입장에서는 똑같이 반도체를 사는데, 옛날에 예를 들면 100만 원 주고 사야 됐던 걸 10만 원 주고 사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원재료 값이 떨어지고 비용이 떨어지는 거죠. 근데 그러고 나면 어떤 프레임이 생기게 되냐면, 실제로 최종 소비자가 돈을 어디다 내냐가 중요하거든요. 요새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뭐 라면이라고 해보죠. 라면. 삼양식품이 불닭볶음면 만들어가지고 대박 치고 있잖아요. 그 이제 value chain, 가치 사슬이라고 하는데 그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고 이 소프트웨어 얘기로 잠깐 다시 돌아올게요. 이 라면 회사가 라면을 미국 사람들한테 팔려고 하면 처음에 밀가루 사와야 되겠죠? 기름 사와야 되겠죠? 그걸 가지고 공장에 갑니다. 임직원들을 고용해서 제품을 만들어요. 포장을 하고 유통하는 회사 넘깁니다. 그럼 유통하는 회사가 해외로 가져가가지고 배를 태워서 그걸 가지고 다시 마트에 보내요. 그럼 마트에 진열을 해놓으면 외국인들이 와서 이제 불닭볶음면을 사는 게 그 시작부터 끝까지 가치 사슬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얘네들이 뭐 밀가루를 잘 가져오냐, 기름을 좋은 걸 쓰냐, 뭐 배를 어디다 태워서 보내냐, 어느 마트에 입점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외국인들이 삼양식품의 라면을 좋아하냐 안 하냐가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소비자, 최종 소비자의 선택이에요.
그러면 AI라고 하는 게 뭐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데 컴퓨터나 인공지능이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그 도와주는 게 나한테 편하면, 야, 나 옛날에 이거 그림 편집 한번 하려고 하면 10시간 걸렸는데 이 툴을 이용하니까 1시간밖에 안 걸리네? 또는 회사 사업자 입장에서 10명 직원을 고용해서 뭔가 마케팅을 해야 됐었는데 이 프로그램 쓰니까 한 명이면 충분하네? 라든지 그런 것들이 인공지능이거든요. 그러면 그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앞으로는 돈을 벌 거예요. 지금은 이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야, 인공지능이 대세라고 하니까 일단 준비해, 일단 연구개발해, 일단 반도체 많이 사놔 하는 단계, 1단계예요. 그러고 나면 소비자들한테 인공지능의 기능을 추가를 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정말 편익을 주는, 효용을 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 생겨날 겁니다. 그러고 나면 그 소비자가 어떻게 해요? 이 소프트웨어 옛날에는 한 달에 10,000원씩 주는 구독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2만 원 내도 되겠는데? 다른 프로그램 여러 개 쓰는 것보다 이거 하나 15,000원, 5,000원 더 내는 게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거죠. 제가 자주 드는 예가 뭐냐면, 이제 피디님 계시니까 피디님이 이거 1시간 찍어가지고 그냥 다 내보내면 일이 얼마나 쉽겠어요. 근데 그 중에 잘라야 되죠. 말 더듬은 거 바꿔야 되죠. 앞뒤 뒤집어야 될 때도 있죠. 해야 되잖아요. 그럼 편집이라고 하잖아요. 그 편집하는 게 촬영한 시간보다 훨씬 기시죠, 실제로는. 근데 그거를 AI를 도입한 프로그램이 딱 나왔다 쳐보세요. 그래서 내가 1시간 찍었더니 원래 4시간 편집해야 되는 걸 1시간 찍고 1시간 만에 편집이 끝나네? 라는 프로그램이 나왔다 생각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쵸. 단희쌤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아, 대표님, 이거 편집 프로그램 좀 비싸긴 한데 쓰면 편집할 수 있는 효용이 엄청 올라가요. 그러면 좋은 유튜브 더 많이 찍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고 구매하자고 하겠죠. 그럼 그 소프트웨어 회사 입장이라고 생각해보세요. 편집하는 편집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근데 원래는 10,000원만 주고 팔고 있었어요. 근데 AI 기능을 추가했더니 고객들이 2만 원 내고 또 사버리네? 그러면 10,000원을 더 받았잖아요. 근데 라면 회사면 라면 하나 더 팔라고 그러면 밀가루도 사야 되죠. 사람도 뽑아야 되죠. 공장도 늘려야 되죠. 마트에 입점할 수 있는 트럭도 더 많아야 되죠. 근데 소프트웨어 회사면 10,000원짜리가 2만 원짜리 된다고 해서 비용이 늘어날 게 있나요? 없어요. 그냥 돈 더 내놔. 나 개발 잘했으니까 돈 더. 그게 막대한 이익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2차전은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벌어질 거다. 그러려면 어떤 걸 보시면 되냐? 첫 번째, 최종 소비자와 연관돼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 회사여야 될 거고요. 두 번째는 를 열심히 연구 개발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 엔비디아 반도체 사가지고 준비를 많이 해놓은 회사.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프로그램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라고 하는 걸 조금 어려운 말로 전환 비용, 스위칭 코스트라고 하거든요. 이 프로그램, 이 제품 아니면 나 일 못해. 예를 들면 어도비라는 회사가 있어요. 아마 피디님은 너무 잘 아실 텐데, 그 어도비라는 회사가 포토샵이라고 하는 이미지 또는 이렇게 프리미어라고 하는 동영상 편집 이런 걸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예를 들면 다시 단희쌤 소환해가지고 단희쌤이 아, 우리 회사 이제 경비를 좀 절약해야 되니까 앞으로 PD 포토샵 쓰지 말고 프리미어도 쓰지 마. 그냥 저기 네이버에서 주는 무료 프로그램으로 편집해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절망적인데요.
<laughs> 아마 다른 회사 찾아볼 거예요. 프리미어가 훨씬 좋은 프로그램이고 나는 여기가 익숙한데 왜 다른 걸 쓰라는 거야? 이거 10,000원, 20,000원 아끼려고? 안 되는 거죠. 편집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도비라는 회사는 전환 비용이 아주 높은 거예요. 내 발목을 꽉 쥐고 있어. 그러면 그 회사가 AI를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가격을 올리겠습니다. 대신에 인공지능 기능을 드릴 테니까 피디님도 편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라고 하면 반드시 구매하는 거죠. 이 전환 비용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반대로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속된 말로 개나 소나 AI를 막 연구를 했어요? 그러면 엔비디아 칩도 사야 되죠? AI 연구원도 들여와야 되죠? 했는데 아무도 그 소프트웨어를 안 써. 그럼 개발비만 들고 땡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2차전은, 인공지능의 2차전은 아마 소프트웨어에서 벌어질 것인데 소비자 꽉 잡고 있는, 그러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열심히 연구하는, 그래서 나중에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 회사를 지금 봐야 돼요. 지금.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엔비디아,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와 같은 하드웨어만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과열이 돼 있어. 근데 소프트웨어 회사는 아직 덜 과열이 돼 있어. 하지만 제 소견으로는 인공지능 트렌드가 상당히 오래 갈 것 같기 때문에 그 트렌드가 살아있는 동안 과열되지 않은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연구를 하시고 솎아내기를 해본다면 앞으로 좋은 수익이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다른 사람이 안 보는 분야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꺼풀 벗겨서, 또는 짧게 보는 게 아니라 좀 더 시간 지평을 넓혀서 보는 투자가 AI 관련주 고르는 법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과의 차이점은 뭐냐면 여러분들은 결과물들만 얻고 싶어 하는 거예요. 돈 벌고 싶어 하는 욕심은 같아. 근데 내가 공부하기는 싫고 난 주식 분석은 안 해봤거나 어렵거나 무섭거나 재미가 없으니까 이거 사면 된대. 근데 저희는 어떻게 생각하냐요? 이거 사면 된대라는 결과물을 얻을 거예요. 하지만 그거는 소음이, 이 사람이 나한테 이 주식을 왜 얘기해 주지? 의심이 또 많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데 팔기 위해서 속된 말로 설거지 시키려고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닐까? 근데 그게 아니라 주식이랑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 내 주변의 아줌마들, 내 주변의 애기들이 뭘 구매하는지를 보면 그게 결국에 이걸 구매했어? 그럼 이 기업이 돈을 벌겠네? 그럼 이 기업의 주가가 오르겠네? 그 몇 단계를 지나가잖아요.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당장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그 몇 단계를 지나치지 못해. 근데 우리는 호기심을 바탕으로 그 몇 단계를 지나쳐서 반드시 돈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누가 뭘 하는지, 지금 여기에 어떤 브랜드의 카메라가 놓여 있는지, PD님이 어떤 브랜드의 옷이나 신발을 신고 있는지, 또는 어느 지역에 입지하고 있는 사무실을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너무너무 많고요. 그게 결국에는 돈 버는 비결이고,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찾는 게 사실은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하는 것보다 전 세계 투자자 중에 직접 투자자의 비율은 훨씬 낮거든요. 다 펀드 투자하는 거예요, 대부분이. 그런 것처럼 주변에 이렇게 관심 있는 사람들, 호기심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누구지? 그놈을 어떻게 찾아야 되지? 하는 게 여러분들의 과제 중에 하나일 겁니다.